오늘 포스코홀딩스를 분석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를 분석하면서 이제 지난 일주일간의 주가 움직임을 좀 살펴볼 예정이고요. 그래서 어, 지난주엔 좀 찌글찌글했죠, 시장이. 예, 그러면서 조금 왔다 갔다 하면서 포스코홀딩스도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 에, 이제 잘 봐야 됩니다. 삼십육만 원대 여기서부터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를 제가 설명드리겠고요. 차트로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말쯤 되면 계속 하는 거죠. 이렇게 내일 차트, 일주일 차트 그려보기 시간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할 것 같아요. 내일은 어떻게 움직일까? 일주일 차트는 어떻게 될까? 박프로의 view는 어떤지 이런 걸 여러분들이 보고 싶으시다면 계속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제가 분석해 주는데 구독 버튼하고 좋아요 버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차트, 어, 일주일 차트 미리 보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건 꼭 필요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포스코홀딩스를 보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 그러니까 아마 삼십육만 원대쯤 여기쯤이 좋은 진입 가격이 될 거다. 거기 거의 다 왔잖아요. 그죠? 삼십육만 칠천 원이니까 금요일 종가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어, 추가 진입 가능할 생각이 있으신 분이시거나 아니면 이제 포스코홀딩스를 새로 진입하시는 분이시거나 포스코홀딩스를 어디서 사야 될지 몰라서 이렇게 조금 생각하고 기다리시는 분들은 삼십육만 원대 초반이나 요, 여기쯤에서 사면 굉장히 괜찮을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요 가격대 삼십육만 원대 초반에 오면 이렇게 요, 요거를 제가 말씀드렸었죠. 여기서 제가 그 증거 영상도 있습니다. 지난주 영상을 제가 잠깐 틀어드릴게요.
됩니다.
이렇게 빠졌을 때 삼십육만 원 초반에 왔다. 그러면 여기가 바로 굉장히 좋은 매수 타이밍이다.
이렇게 삼십육만 원 초반, 여기, 여기 똑같죠?
요 가격대가, 어?
여기 이렇게 요, 요 가격대가 왔잖아요.
요 가격대가 굉장히 좋은 매수 타이밍이 될 것 같다.
요 가격대가.
요 가격대 삼십육만 원대.
그래서 여기쯤에서 매수하게 되면 굉장히 괜찮을 거란 이야기죠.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그리고 나서 다시 여기에서 또 이렇게 바운스 돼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제가 보는 다음까지도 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다.
좋은 가격이 있고 가든지 동안 이렇게 요 사십만 원대가 갈 수도 있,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건 이렇게 조금 하락할 기운도 있기 때문이죠.
그런 얘기를 지난주에 드렸습니다. 어,
맨날 상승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본 거고, 왜 여기를 조금 이렇게 삼십육만 원대를 지지 라인으로 봤느냐 그러면 그걸 봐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여기에도 저항이 됐던 게 보이시죠? 여기도, 여기는 또 지지가 됐었습니다. 여기, 여기선 또 지지 라인이 됐고, 또 여기에선 또 이렇게 저항 라인이 됐고, 여기에서는 또 이제 여기서 이어서 계속 지지 라인, 여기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포스코홀딩스의 중심 가격, 현재는 중심 가격 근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포스코홀딩스가 여기쯤 떨어지게 되면 바로 여기서부터 이제 바운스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렇게 해서 장대 양봉이 치솟거나 아니면 케이스를 두 가지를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이럴 수도 있어요. 조금 더 여기서 한두 번 더 이렇게 횡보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횡보하면서 음봉식으로 짧은 단봉으로 삼십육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렇게 한 이렇게 해서 요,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또 요 삼십육만 원대부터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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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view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면 요게 제가 보는 첫 번째 view. 이렇게 좀 삼십육만 원대에서 조금 횡보하다가 이렇게 쭉 장대 양봉으로 뽑을 거다. 그렇게 되면 사십만 원대도 넘어갈 근처나 근처나 아니면 넘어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차트를 이렇게 봤잖아요. 어, 우선 여기 제가 말씀드린 지난 일주일 차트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음봉에서 약간 올라왔다가 이렇게 찌글찌글하게 빠졌잖아요. 어? 그 지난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흐르면서 밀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될까 주가가 그런 게 궁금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어떻게 될지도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봤고, 그 다음이 이제 제가 어, 요렇게 포스코홀딩스처럼 우량한 기업이면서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 대시세가 가능한 종목들을 조금 뽑아봤습니다. 대시세가 가능한 것들을 또한 산업 분야에서부터 몇 가지를 뽑아봤거든요. 포스코홀딩스처럼 가능성이 큰 겁니다. 보시면 사 분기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시장을 주도할 산업 분야를 제가 뽑아봤습니다. 이렇게 제약, 바이오, 의료 정밀기기, 그 다음에 화장품, 그리고 이차 전지, 반도체, 방위산업. 이 중에서 one pick이 바로 이차 전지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산업 중에서 가장 제가 one pick으로 뽑은 게 이차 전지 분야. 이 종목을 분석하기 위해서 꽤 시간이 많이 들었겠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종목은 기본적 분석, 그러니까 수치, 그러니까 재무제표를 보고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재무제표상, 그러니까 대차대조표상에도 분석이 오케이다. 그리고 손익계산서상에서도 오케이, 좋게 나왔다. 그 다음에 현금 흐름표에서도 오케이. 이렇게 되고 가치평가는 어떻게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오케이. 제가 마음에 들었을 때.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보신 것처럼 고평가 구간이 아닌 주식이 중요한 겁니다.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삼성전자도 고평가면 떨어지잖아요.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이렇게 기술적 분석을 했습니다. 바닥 다지고 반등 중인 거 오케이. 그리고 매집 후에 반등 중인 거 오케이. 상승 추세 초입 구간인 거 오케이. 그리고 밴드 채널 안에서 지속 상승할 종목들, 이런 것들을 뽑아봤거든요. 이렇게 박프로가 분석을 마친 이런 주식들을 스윙주로 가져가실 분들은 문자 주세요. 그러니까 스윙주 그러면 단기 스윙, 뭐 중기 스윙, 장기 스윙이 있는데 제 종목들은 단기도 가능하고 워낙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도 가능하고 중장기로도 다 가능한 종목들입니다. 핸드폰 여시고 바로 지금 요렇게 공일공 오칠구칠 공공구팔 번으로요. 문자 일일 보내주세요. 문자 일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 이름 그리고 목표가, 목표가도 일 차 목표가 있을 수 있고 이 차 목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종목의 좋은 진입 가격대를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손절가까지 알려드립니다. 저한테 문자로 일일 하고 보내주세요. 그러시면 여러분들께 이 스윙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오칠구칠 공공구팔 번으로 저한테 문자 일일 하고 문자 주세요. 그러면 제가 엄선해 놓은 이런 스윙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종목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엔 어떻게 될 거냐. 아까 일 안 봤었죠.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하는 다음 주의 움직임 이 안입니다. 다음 주에 여기 삼십육만 원대 왔으니까 바로 여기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사십만 원 근처까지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 그래서 요 근처에서 조금 횡보할 수도 있어요. 사십만 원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 또 여기서 살짝 눌렸다가 이런 식으로 눌렸다가 여기서 살짝 이렇게 눌렸다가 어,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는 요럴 가능성도 조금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자, 요렇게 요런 모양이 제 이 안입니다. 이 번 이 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음 주 차트 그리기를 계속 해드리고 있잖아요. 내일 차트도 내일 그러니까 일 안으로 움직일지 이 안으로 움직일지, 그렇지만 결론은 계속해서 우상향에서 상승할 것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현재는 제가 여기서 추세를 그린다면 이렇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분홍색으로 그려볼게요. 요렇게 지금 추세가 요 정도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요 분홍색 선 추세로. 그래서 요걸 또 따라서 어 요거에 따라서 제가 말씀드렸죠. 요 추세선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채널 밴드가 요렇게 형성이 될 거라고 봅니다. 밴드 이렇게 요런 식으로 밴드가 형성이 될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보셨지만 여기서 조금 추세를 만들려다가 무너진 것 같지만 이게 첫 번째 파동이라서 그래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쌍바닥이 나왔잖아요. 하락 파동이 끝나고 쌍바닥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요 쌍바닥의 두 번째 여기에서부터 파동이 시작되는 거로 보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는 이제 여기에서 이제 상승 파동으로 되는 데 있어서 추세를 요렇게 그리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세 상단, 밴드 상단 위에 있다가 다시 중간으로 왔다가 이제 다시 상단으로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까, 요런 게 박프로의 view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지난 일주일간의 주가 움직임은 조금 찌글찌글했죠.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삼십육만 원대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내일 차트, 일주일 차트 그려보기의 시간 잘 보셨습니까? 여러분? 포스코홀딩스 주주분들이 많으실 텐데 물, 현재 물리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물려서 조금 이제 추가 진입하시려는 분들도 있고 이번에 처음으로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우선 그래도 제가 이렇게 제시해드리는 가격들을 잘 이렇게 따라오시다 보면 좋은 가격에 재진입하고 추가 진입하면서 나중에 어, 목표가도 제가 나중에 다 이렇게 계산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요. 박프로의 텐베거 프로젝트는 계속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여러분들의 시청료고요. 어, 의리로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